일반적으로 이게, 이게 문이 닫혀, 닫혀져 있을 테니까 벽으로
네. 깔끔하고.
네, 맞습니다.
깔끔하게 돼 있고, 그렇죠?
네.
네. 아, 또 요, 요게 이제 또 아까 방으로 나눈 것 중에 하나죠.
네, 여기 이제, 네. 여기는 침실 이로서 여기도 물론 이제 아까 말씀하셨던 것처럼 가변형을 쳐서 아예 방을 크게 쓸 수도 있지만 자재분에 한해서 또 가변형을 쳐서 방을 하나 더 사용할 수 있겠죠.
어, 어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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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아,
네.
음. 야, 여, 여기가, 어, 거실.
와, 엄청 넓네요.
거실이 아주 그냥, 어, 이 판상형에서 그냥 툭 시원하게, 어, 뻥 뚫려.
네, 뻥 뚫려 있네요.
광폭 거실이라 그래가지고 사 점 오 미터거든요. 네.
아,
넓다.
네, 굉장히 넓게 나왔습니다.
어.
뛰어놀아도 되겠어요.
이게 삼십사 평 거실치고는 굉장히 넓어요.
보편, 네.
네,
여기 같은 경우도 이 점 오 미터 정도 되거든요.
어, 조금 더 일반 아파트보다 조금 더 높, 높,
네,
높아요.
높아요.
높게, 네, 높게 나왔습니다.
보통 저 이러면은 다이거든요.
<laughs>
안 다이네요.
어, 미스코리아. 이거는 경험상 여태까지 모델하우스 많이 돌아다녀봤는데 이 정도면 사오십 평형대 주방
아, 네.
딱 그렇게 느껴져요. 여기 왔다 저기 왔다 왔다 갔다 할 필요 없이, 어, 이 구조가 대한민국 주부들이 가장 동선을 최소화시킨 구조입니다.
맞아요. 음,
이 아일랜드 식탁에서 이 메인 식탁으로 바로바로 받아 멸치, <laughs> 김치 받아줘요. 이렇게 되거든요. 음, 아늑한 분위기.
아,
보셔서 아시겠지만 거실이 광폭 거실인데도 불구하고 이 공간이 삼 점 팔 미터거든요.
음. 음.
네,
굉장히 크게 높게
네, 방
넓어요.
나왔어요.
자체가
지금.
음.
작은 방은 아닙니다.
작은 방 아니에요.
크게 나왔습니다.
그래요.
아,
널찍널찍하게. 느낌이 아주 좋은, 어, 팔십사 제곱미터의 삼십사 평형인 것 같습니다.
네.
자, 이제, 어, 조금 돈이 되는 정보 좀 알려주십시오.
지금 포천시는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지역이거든요.
그렇죠.
네.
음.
향후 가치에 대한 부분은 저희가 지금 제삼 차 국가철도망 구축이 확정이 되어 있어요.
음.
거기에
네.
어,
포천도 포함이 되어 있어서 칠 호선, 칠 호선 연장에 대한 부분도 기대가 굉장히 크거든요.
네. 음. 호재가 있다.
네.
네.
그리고 이천이십오 년도에 그 제이 외곽순환고속도로 개통이 되면 그때 한번 더 들썩일 건데,
음. 네. 음.
음,
포천이 이천십육 년도에 약 평당 이백만 원이 훌쩍 뛴 적이 있어요.
음. 그때가 어떤 환경이 변화가 있었죠?
포천 세종간 고속도로가 개통이 되면서 그렇게 되면서 갑자기
그렇죠.
아,
평당 이백만 원씩 올랐거든요. 네.
올랐어요.
지금 저희가 분양하는 분양가에 대비를 했을 때 워낙 오래된 아파트랑 지금 아파트랑은 비교 대상을 할 수는 없지만,
네. 음. 음. 단순 비교는 어렵지만 그 내재된 가치는 충분히, 어, 포함되어 있다.
네, 맞습니다.
음,
아, 그 흔히 우리 말하는 게 이제 상투, 상투 그러는데 지금은 이제 전문가가 보시기에는 지금 어느, 어느 지점입니까?
네.
지금 무릎 쪽입니까? 지금 엉덩이 쪽입니까?
어디까지 올라왔나요?
발목 쪽입니까? 지금?